눈 썰매장 만들기. 그거 얼마 주고 샀어? 2만원? 야, 2만원에 썰매장이 만들어졌네. 여러 명 타는 거? 아. 성공! 영어 성공! 다음, 은지. <laughs> 야, 은지 도전! 오, 잘하고 있어. 이야, 멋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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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져. 오, 꽝! <laughs>
야, 여기 구경존이야.
구경꾼이야?
김도일 별거 없네.
민재! 민재, 성공! 영호, 다시 도전! 다시 도전!
까지는 진짜 잘했는데.
쟤 뭐야 또? 야, 너네 뭐하냐? <laughs> 너네 뭐해? 야, 뭐야 이거?
저거 펭귄인가 아기 펭귄이요.
야, 펭귄이야, 펭귄? <laughs> 아, 펭귄?
쌤.
오, 야, 민재. 야, 쟤.
야, 김민재, 우리가 첫 번째로 이영호 선생님. 야, 얘들아, 여기 무인고수 있다.
민재. 은지, 은지, 은지. <laughs> 야, 뭐 하고 있어, 지금? 야, 너 뭐 먹냐, 지금? 야, 정수야, 너도 도전해봐.
아, 야, 야, 비켜줘, 비켜줘. 은지 성공. 야, 자연스럽게 탔어. 은지 성공. 야, 피해, 야, 야, 저거 치워줘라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아, 영호, 영호. 어휴. 영호, 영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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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야 돼.
반대로 야, 너, 야, 김도도 반대로 타워. 아니,
야, 방향 반대하면 다쳐. 야, 은지가 제일 잘 타.
얘들아, 쌤이 이제 정리하재.
어, 완전 잘 타네.
아니, 이모랑이 좀 밀었어.
<laughs> 너 머리 다쳐.
열 번째예요.
아, 영호 이제 완전히 완전히 성공했어. 야, 야, 던지지 마.
고드름 먹방 야무지.
영호 이제 성공했어. 영호 성공했어. 어.